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아, 이제 가을이 깊어가는데요. 어, 아마 사계절 중에 가장 어, 이 형형색색으로 물든 어, 자연의 모습, 아마 아, 우리 마음을 많이 이, 이, 그 뭐, 그리움으로 어, 많이 덮는다 그럽니다. 그래서 가을은 그리움의 계절이다. 또 그 그리움은 어, 그림으로 어, 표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아름다운 그림을 보면은 그 사람의 생각에 여러 가지 이, 이 작용을 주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어, 심리학에서는 내가 무엇을 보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생각을 결정하게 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 봐야 할 것과 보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오늘 좀 생각해보는 어, 그런 시간으로 테마를 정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요즘에 여러분들은 어디를, 무슨 그림, 무슨 영상, 어, 어떤 걸 더 많이 보나요? 어, 사실상 요즘에는 어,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 어, 스마트폰, 또 타블릿 피씨 등으로 이동하면서도 어, 영상을 보고 어, 들여다보죠. 그래서 때로는 멍청이 서 있는 사람 보면은 어, 저 사람은 좀 외계인인가? <laughs> 그래도 뭘 어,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 더 어, 이 진화된 사람 같이 보이는. 그래서 어쩌면 인간의 생태계가 어, 이런 그 보는 것을 통해서 어, 인생의 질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경향이 생겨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선과 악의 개념보다는 내가 즐기고 쾌락에 집중하는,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에, 영상을 본다든지 인터넷을 본다든지 할 때 이게 중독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이것은 요즘에는 중독 현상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 이유가 우리가 이 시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들이 자꾸만 잔영이 남고 그 잔영이 나오, 남으면 다음 행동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과거에는 습관이라 그랬는데 이게 중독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이유는 우리의 뇌에 에, 상당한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그래서 중독 현상은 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뇌에 그 문제가 생기는, 어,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래서 영상에서 본 것 중에 에, 현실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면은 어, 아무 생각 없이 행동에 옮기는, 그래서 어떤 그, 기, 이, 어떤 사건들을 보면은 청소년들이 이해가 안 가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보면서 이것은 어, 바로 중독 현상이다라고 어, 최근에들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우리 대학생 정도 되면은 어, 이게 나한테 유익된 건가 아니면 나에게 해를 주는 것인가를 좀 이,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아, 그래서 좀 아무리 나이가 즐겁, 나를 즐겁게 해주고 정말 이 쾌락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것이라 하더라도 과감하게 보지 않는 그런 음, 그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고요. 대신 이것은 나에게 유익되고, 아, 나에게 굉장히 큰 상상력과 창의력을 주는 그림들이고 이런 영상이다 싶으면은 적극적으로 그것을 보려고 애를 쓰는 그런 음, 그 선택을 우리가 해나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내 인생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통찰력을 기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보는 것에서부터 관찰하고 그리고 분별하는 수준으로 우리는 가면 좋겠다. 어, 뭐가 다르냐? 우리가 본다고 하는 거는 우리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사람을 만나면 아, 그 사람 인상이 좋다. 아, 그 옷이 참 있어 보인다. 뭐 이 정도로 그냥 끝나지만은 어, 예리하게 보는, 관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마치 수리, 추리소설이나 탐정극에서 나오는 그런 음, 사람들, 그 주인공들 보면은 그냥 사람을 딱 보면은 아, 좌우 대칭해서 뭐 어, 입에 어떤 특징이 있고 또 옷을, 옷은 색깔이 뭐고 디자인이 어떻게 생겼고 단추가 몇 개고 이런 거를 단 몇 초 만에 딱 보고 분별, 어, 관찰하는 사람들이 있죠. 우린 그렇게까지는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사물을 본다든지 영상을 접한다든지 게임을 본다든지 뭐든지 내 눈으로 들어오는 입력되는 것들을 사실은 내 스스로 한번 관찰하고 이것이 내게 유익된 건가 해가 될 건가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분별해서 내가 좋은 것들을 찾아나가는, 그래서 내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이, 이 뭐예요? 적극적으로 관찰하고 보는 능력을 우리는 키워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인생을 보는 통찰력이 생기게 되고, 그런 통찰력이 생기면 애프터 동서를 만들어 가는 데 큰 어, 자산을 우리가 소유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 오늘 동서인 모두가 이런 보는 것에 내 눈으로 들어오는 것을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를 취사 선택하는 그런 지혜를 가지고 분별력 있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눈으로 들어오는 아름다운 가을 정취를 보면서 감사드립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미련해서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더 많이 즐기는 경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도와주셔서 꼭 봐야 할 것들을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또 적극적으로 입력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이 시절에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또 통찰력을 주시고 결단력을 주셔서 미래를 만들어가는 지도자의 영향력을 키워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